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제가 또 이렇게 갑자기 카메라를 켰는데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혼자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 다름이 아니고 제가 지난 영상에 저희가 셋째를 가져가지고 저희가 영상을 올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축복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다둥이 아빠라고 애국자라고 많이들 응원해 주셔가지고 기분이 참 좋았는데, 요번에 저희가 병원을 다녀왔는데 음, 그냥 안타깝게도 유산이 됐어요. 갑자기 찾아온 유산이라 조금 저희가 좀 많이 당황도 하고 좀 놀라기도 했는데, 이게 그나마 다행인 거는 아기가 아직 만들어지기 전에 그 아기집만 생긴 상태에서 더 이상 아기집이 자라지도 않은 그런 상태로 유지가 되다가 자연적으로 이제 유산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 그 와이프가 밤늦게 이제 하혈을 조금 한다 그래가지고 급하게 이제 병원을 찾아갔다 갔었는데, 약간 그때부터 아기집이 시간이 지났는데 자라지 않는다. 원래는 하루에 2mm씩인가 자라야 된다고 하는데 그러지 않고 0.7mm 정도 자라고 더 이상 뭐 애가 아기집이 크지 않나 그래가지고 약간 선생님이 좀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일단은 시간 좀 더 지켜보고 늦게 자랄 수도 있기 때문에 지켜보고 한번 더 검사를 해보자 해서 이제 그러고 집에 왔다가, 그러고 나서 한 2, 3일 정도 지났는데 이제 와이프가 하혈을 많이 하고 배도 많이 아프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병원을 다시 찾아가서 초음파 검사를 했는데 선생님이 그냥 포기하는 게 좋겠다고, 아기 집도 그대로고 이제 아기 집이 점점 밀려 나가서 자꾸 밖으로 밑으로 내려간다고, 자리를 못 잡고 그러고 자꾸 떠내려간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예상은 하던 중이라 마음의 준비는 어느 정도 하고 있었다가 또 그렇게 얘기를 들으니까 조금 그래도 마음이 조금 착잡하기도 했는데, 그래도 다행인 거는 아기집만 생긴 상태에서 아기는 생성되기 전에 이렇게 유산이 된 상황이라 참 다행이기도 하고, 그나마 원래는 그 다음 주에 아기 심장을 듣기로 했었거든요. 근데 아기 심장을 듣기 전에 이렇게 결과를 받게 돼서 그나마 다행이다. 서로 와이프랑 저랑 그렇게 위안을 삼았는데, 만약에 심장 소리까지 듣고 나서 아마 이런 결과를 받았으면 조금 더 둘 다 충격이 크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긴 했었어요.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왜 이런 걸 굳이 영상을 올리냐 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전 영상에 저희가 이렇게 공개적으로 셋째를 가졌고 그리고 태명까지 공개도 하고 이렇게 올린 상황에서 물론 이런 거를 저희도 올리고 싶지 않지만 괜히 또 그냥 넘어갔다 나중에 이 저희 영상을 자주 보시는 분들이 아기는 어떻게 돼가고 있냐 물어보실 수도 있고 궁금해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원래 저희가 이제 셋째 태명이 깜짝인데 깜짝이 이제 자라는 그런 영상들 이런 것들을 저희 영상에 같이 우리 아이들과 함께 영상 담아보려고 그렇게 생각했던 중이라 그래서 이런 상황을 그래도 영상으로 올려야 돼야 다른 시청자분들도 오해도 안 생기고 그리고 저희 상황도 어떤지 아시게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원래는 와이프랑 같이 찍어야 되는데 와이프는 도저히 못 찍겠다 그래가지고 저만 혼자 이렇게 영상을 남기게 됐습니다. 어쨌든 지금 저희 셋째는 그렇게 떠나 보냈고요. 저희가 이제 나이도 있고 노산이고 그리고 관리가 부족한 탓에 이런 일이 생긴 게 아닐까 하는 약간의 자책감도 들기도 하는데, 이번 계기로 해서 서로 더 관리를 또 잘하고, 그렇다고 저희가 이렇게 뭐 좌절하거나 그러진 않고요. 어차피 지금 저희 옆에는 이제 아류와 별이가 있기 때문에 이번 계기로 조금 더 서로에게 또 우리 가족에게 더 잘하자, 더 열심히 살아보자는 생각으로 그렇게 극복하려고 합니다. 좀 경사라서 조금 기분도 좋았고 진짜 애국자라는 말 들으면서 그렇게 지내왔었는데 또 이렇게 상황이 되다 보니 일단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좀 죄송스럽고 제 와이프한테도 미안하고 제 스스로에게도 미안하고 그리고 가장 큰 우리 깜짝이한테도 아직 생명이 생기기 전이었지만 그래도 저희한테 찾아왔던 아이였기 때문에 깜짝이한테 제일 미안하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또 인연이 되면 다시 만나는 일이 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는 저희는 이제 원래대로 저희 부부와 그리고 아리와 별이 이렇게 네 식구가 또 이제 영상을 찍고 뭐 이것저것 다양하게 여행도 다니고 맛집도 하고 이렇게 할 예정이니까 더 재밌게 봐주시고요. 아무튼 <laughs> 그러면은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